저녁에도 이런 식으로
오호호.
정말 황금빛이 나네요.
또 걸리는데.
재밌다, 재밌다.
네.
박수!
야,
치느님이다!
어머!
여러분, 치느님을 영접하라!
멋있다.
이거 어떻게 그럼 나 혼자 먹어야 돼요?
감격스러운 순간이에요. 예, 혼자 드시면 되죠?
원하던 대로 됐네요.
아,
누구랑
그래, 행운이지 뭐.
세상에.
같이 먹으면 됐잖아, 안 먹으면 되죠.
아,
와, 미치겠다.
아, 치킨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여기 지금.
이거.
야, 치킨이 동시 입장하니까.
아,
다 같이 그러면
각자 좋아하는 부위를.
좋아하는 부위를 드시고, 예.
손에 치킨을 들어주십시오.
오케이.
네.
자, 돼지의 왕께서.
자, 이렇게 저희 먹콘에 드디어 먹콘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진짜 맛있게 드시고 재밌게 즐기시고 다 같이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치베 하면 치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배 대신 치베로.
네.
네. 갑니다. 자, 다 같이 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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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치베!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자.
먹어, 먹어, 나만 못 먹어.
이야.
진짜 맛있을 거야. 이 정도 튀기면 오늘 기름 싹 갈았을 거란 말이지.
아, 그럼요. 아, 색깔 다르죠. 색깔 다르잖아요.
그래, 올리브유 싹 갈아가지고 새로 했을 거 아니야.
따끈따끈하다.
장갑이라도 끼고 있어야지 기분 나게. 많이 먹어. 이거 보십시오. 먹을 땐 조용합니다. <laughs> 너네들은 왜 덩달아 말이 없어요? 뭐라고 말을 좀 하세요.
근데 진짜 먹기만 한다.
8시간 동안 먹기만 했대.
옛날에 나한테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게 형 먹기만 할 것 같으면 그냥 돼지 한 마리 안 쳐놓지 형이 왜 있냐고? 난 네가 나한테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말 많이 하네. 말 되게 많이 하네, 세윤이가 오늘.
아, 멘트가 좋다. 멘트가 좋아. 스파이시한데 이거?
아, 약간 매콤한 향이야?
아, 안쪽에.
아, 아무도 말을 안 해주니까 몰랐네.
그냥
약간 매콤한 쪽이 안쪽이. 아.
맛있네.
so 많이.
그죠, 그죠. 맛있지?
뭐 그냥 매콤하나 뭐 매콤한 대로 되는데 스파이시 안 돼.
<laughs>
응?
조용히 해.
아, moisture한데.
저러다가 멱살 잡고 싸우더라고.
나 멋있어요.
너무 맛있어.
또 들어가네. 어제 먹었는데.
맛있다. 먹으니까 쉰다.
이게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이렇게 앉아 있는 게. 그치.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다 우리 그 유튜브의 맛둥이들이시죠, 거의 다.
맛둥이들 중에서 정모해가지고
네.
네.
뭐 커플된 분이 있다고.
아, 진짜로?
아!
네.
그 현장에 제가 있었던 건 아닌데 여자분께서 남자분이 좋아하는 체형이셨다고.
예. 예. 적극적으로. 아, 체형이어서.
네, 그래서 호감이 많이 갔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뚠뚠이.
체형이 저희 같이 약간 통통하고. 아, 뚠뚠이.
앞으로 저희 맛둥이 여러분들께서는 정모 금지입니다. 이렇게 커플이 이루어지고 이런 거 제가 원하는 그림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모를 해도 남자 따로 해. 남자끼리 정모 따로, 여자 따로 해. 따로 하란 말이야.